공장 2명. 오케이. 아, 골목길이 많네. 공장, 성당, 고급, 항구 이렇게 돌고, 아니면 이렇게 돌고 여기로 가도 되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도 나쁠 건 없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합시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시작한다.
이렇게 해주고,
귀찮아서 어느 세월에 다 해?
나무 캐주고.
일일이 이래야 하나? 쓰다 보면 손에 익겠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벌써? 나간 거네.
자, 뭐가 들었나? 일일이 이래야 하나? 자, 뭐가 들었나? 아하, 찾았다!
가죽이네.
뭘 만드는 것일까? 이왕이면 아주 강한 무기가 좋겠어. 열려라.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쓰다 보면 손에 익겠지. 확실히 나한테 어울리는 곳은 아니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지켜볼까? 야생동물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우리 부질없는 짓은 하지 말자, 응?
피아노선 2개. 뭘 버리지? 뭘 버려?
쓸만한 물건인걸. 이거 봐. 제법 괜찮지 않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찾았다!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확실히 나한테 어울리는 곳은 아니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케이. 피아노 선
자, 뭐가 들었나?
하나만 더. 나이스.
이거 봐. 제법 괜찮지 않아?
진동 나이프.
좋은데. 더, 더 만들자.
이제 고급 주택가
예쁜 집들이지만 사람이 없으니 결국 폐가일 뿐이네.
보자. 여기 털렸을까나? 바로 있네. 이건 안 들어갔네?
얼른 써보고 싶은데?
2분 남았네.
에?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나 이제 진심으로 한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오케이.
자, 뭐가 들었나?
2분 챙겼고.
아하, 찾았다! 볼까? 찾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얼른 써보고 싶은데?
마실 거.
자, 뭐가 들었나?
마실게. 스태미너, 스태미너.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골목길이 막혔으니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바로 번화가로 갑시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부 엎어버릴 테니까.
자, 뭐가 들었나? 좋아, 열심히 찢으러 가볼까?
더 날아가러 가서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걸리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되는데. 열려라. 열려볼까?
저리 나갈까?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내 자비는 글쎄 단숨에 죽여주는 걸까나?
필요 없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하긴 아무리 사람이라도 물속에서 그지?
연못도 뭐 없고,
걸리적거리지 마.
파밍이 잘 된 것도 아닌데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보급으로 얻을 만한 게
쓸모없는 게 들어있기만 해봐. 전부 엎어버릴 테니까.
장식
연못바닥에 뭐가 있을지 궁금하지 않아? 이왕이면 시원한 물이면 좋겠네.
물 좀 챙기고 갈대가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아하. 찾았다! 우리 신이가 무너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옥무
번째가 더 쉽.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렇게 갑시다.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아무것도 없으니까 쓱 가져주고 집에 가자. 학교
좋아, 열심히 찢으러 가볼까? 한 명만 살아남으면 공부는 누구한테 배워?
호텔 쪽에도 있나? 뭔가 있는데? 이상한 소리 들린다.
아하, 찾았다!
영업 중은 아닌 것 같으니까 마음대로 들어갈게. 재밌을 거야. 아하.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일단 이거라도 뺏어 입자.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이거라도 뺏어 입고, 이게 장식이지. 장식도 하나 뺏읍시다. 장식은 뺏을 게 없네.
영업 중은 아닌 것 같으니까 마음대로 들어갈게.
시끄러워.
열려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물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방 남은 거 있나요? 이왕이면 손님이 있는 쪽으로. 열었다!
위에 뭐 살짝 터는 소리가 나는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하. 찾았다!
금지구역이 돼버렸고,
열었다! 똑똑. 아무도 안 계세요?
필요 없다.
그럴 리가 없는데.
이것보다는 이렇게 가져가고,
자, 뭐가 들었나? 방 남은 거 있나요? 이왕이면 손님이 있는 쪽으로. 걸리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되는 게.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오, 노!
이거 아플 것 같지?
살짝 빼면서
엄청 아플 거야.
W 풀 돌았고 잡았고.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자, 생각해 봅시다.
몇 명째지?
제가
잊어버렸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필요한 게 현재 신발, 신발 됐고, 5, 망치, 8, 100 됐다?
똑똑. 아무도 안 계세요? 그럴 리가 없는데.
일단 이거 짚고 가자.
열었다!
9명 남았네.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공이 30초 남았고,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총성을
재미없는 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있을까?
아하, 찾았다! 이 숲엔 무슨 동물이 살까? 역시 곰인가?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재미없는 걸.
뭔가 잡으러 올 것 같은데?
아하, 찾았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리다이링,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위소리,
항공 보급.
왜요? 아프.
누군가가
잡고,
엄청 아플 거야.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장식, 버리고, 버리고, 버리고,
숲이네.
버리고, 차고,
장작이라도 팔까?
또 필요 없고, 어차피 만들 것도 없고, 이제.
농담이야.
오케이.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1등 가기 날카롭긴 한데,
재미없는 걸.
쓸모없는 게 들어있겠네.
아, 비클라인이야.
전부 없애버릴 테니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케이. 제가 실수했다.
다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와, 실수해서 살았다.
아니야?
지배하고 있습니다.
좀 더 덤벼봐.
와, 제가 실수해서 살았네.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재미없는 걸. 숲을 헤매는 건 인간 우습지 않아?
17초, 16초.
야생동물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에야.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재미없는 걸. 아하, 찾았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거긴가?
뭔가를 배워도 못 써먹으면 소용없지 않아? 아하, 찾았다. 야생동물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영업 중은 아닌 것 같으니까 마음대로 들어갈게.
일단 저희 CCTV 한번 켜봅시다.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알아?
재미없는 걸. 영업 중은 아닌 것 같으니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마음대로 들어갈게.
뒷사운드.
영업 중은 아닌 것 같으니까 마음대로 들어갈게.
찾지 못했네.
아하, 찾았다. 재밌을 거야.
어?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이제 둘이 싸운다.
방 남은 거 있나요? 이왕이면 손님이 있는 쪽으로. 아하. 찾았다! 이런, 이미 망가졌네. 재미없는 걸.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이지 않아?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이렇게 쉽게 죽을 텐데 왜 그렇게 발버둥 칠까? 열었다!
좀 찾겠는데?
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재미없는 걸.
이렇게 그냥 <clears throat> 이렇게 그냥 여기서 기다리면 찾겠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하!
뭐야?
승리했습니다.
뭐야?
그냥 나갔네?
한참 재미있었던 참인데.
좋아요. 1등. 1등 변환.